오늘은 어, 사연 상담 말고 그냥 얘기를 조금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제가 그 아무래도 이혼 사건을 많이 <laughs> 하다 보니까 그런 거 많이 물어보세요. 결혼할 때 어떤 배우자가 좋으냐, 아니면 뭐 피해야 할 배우자는 어떤 사람이 있느냐. 사실 어떤 배우자 좋은 거는 다 자기만의 스타일이 있잖아요. 뭐 뚱뚱한 사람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뭐 날씬한 사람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근데 이제 이건 제가 한번 얘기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배우자는 좀 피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오늘은 양소영 변호사가 생각하는 피해야 할 배우자 유형 첫 번째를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혼 상담을 많이 하다 보면은 이런 유형의 사람들이 있어요. 너무 정말 귀하게 자라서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 이거는 여자도 있고 남자도 있어요. 오늘 데이트하시는데 나는 스파게티가 먹고 싶은데 자기는 스파게티가 싫다고 절대 안 먹어주는 사람들. 어, 나는 로맨스가 보고 싶은데 나는 어벤져스 시리즈가 보고 싶다고 절대 같이 보기 싫어하는 사람들. 약속 장소에 늦었는데 그거 미안해할 줄 모르는 사람들. 내가 일하다가 늦은 건데 그게 왜 미안하냐라고 하는 사람들. 그래서 심지어 이런 사람들은 애가 태어나도 똑같아요. 그러니까 아이가 생기면은 사실 그때부터는 애를 위해서 뭐 내 생활도 좀 양보할 줄 알고 뭐 바꿀 줄도 알고 그다음에 일하는 것도 좀 줄일 수도 있고 이래, 이래야 되거든요. 내가 밖에 나가서 출세를 해야 되고 내가 밖에 나가서 더 어, 성공을 해야 되는데 집에서 양보해야 하는 것이 아니냐. 내가 왜 애 때문에 내 인생을 양보해야 되는 것이냐. 이렇게 생각하면 정말 답이 없어요. 왜냐하면 부부라는 게 서로 각자 삶을 조율을 하면서 어, 서로 양보를 해야 되고 또 아이가 태어나면 아이 중심으로 양보를 해야 되는 게 결혼 생활이거든요. 근데 내가 너무 소중하고 내가 너무 귀한 사람하고는 정말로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결혼 준비하다가 혼수 준비하다가라도 어, 자기가 좋아하는 것만, 자기가 원하는 것만 고집하는 사람들. 저 옛날에 이런 분 봤어요. 아파트가 삼십이 평 아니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 그리고 티비는 이거 아니면 안 된다는 분들. 그런 거 있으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한번 잘 어, 생각해 보시고 상대방의 그 얘기에 귀를 기울여 줄 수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 보고 선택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저도 이런 경험 있었냐고요? <laughs> 저희 남편이 결혼 준비하는데 야외 촬영을 절대 안 하겠다고 하더라고요. 어색해서. 아무래도 좀 남자들은 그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저희 남편한테 술 먹고 울면서 매달렸죠. 인생이 한 번인데 이거 꼭 하고 싶다고. 그때 저희 남편이 어, 매우 진지하게 고민을 한 이후에 야외 촬영을 해줬습니다. <laughs> 아마 그때 안 해줬으면 저도 심각하게 생각할 어, 고려를 해서 결혼을 물렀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실 부부 생활이라는 게 정말 중요한 거는 맞춰가는 거라서 어, 그걸 하기 어렵다면 어, 결혼 생활은 참 해나가기 어려워요.